브론즈예요. 그래,
실, 아, 상호님이 실버고 밑에 영주님이 브론즈요?
네, 그래도 이제 최고 티어에서 세부 티어만 갈라지는 거라서 충분히 볼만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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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저 영주님도 이제 레인도 하시고 정글도 하시고 다 하시는 분이고, 상호님께서는 원래 레인만 하시는 분 아닌가요?
그렇죠. 메인은 레인인데 요즘은 이제 정글도 연습을 많이 해서 정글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네. 어, 어, 일 편단시면 이제 좀 한눈도 좀 팔고, 네.
그렇죠. 요즘 요즘 이제 한눈 좀 팔고 있는데 그래도 워낙 이제 레인 쓰면은 아.
네. 네. 음, 네, 그럼요. 그럼요. 반찬도 김치만 먹으면 맛없죠.
<laughs>
골고루 먹어야지 이제 영양가 있고. 상호님, 일단 지금 그러면 장인대전, 레인 장인대전으로 가도 될까요?
예. 예, 예.
아, 그 영주, 네네네.
혹시 타로님 안 오셨어요?
저희, 저희가 타로님 되게 좋아해요. <laughs> 재밌어가지고.
아, 진짜요?
네.
그럼 지금 부르죠. 네.
네.
<laughs>
한번
타, 타로도 그러면 공동 해설로?
네.
네.
이게 또 이거 타로님이 극딜을 잘하시잖아요.
그 타로님이랑
<laughs>
아,
타로님이 저랑 일 대일 한번 매, 매치 시킬 수 있나요?
아, 왜요? 저번에 좀 속상하셨나봐요?
아, 그런 건 아니고.
<laughs> 네.
타로님 사실 이제 와서 말하지만 어, 상호가 약간 뒤끝이 좀 있어요.
네. 아, 어, 타로야.
예, 예, 여보세요? 예, 형.
아, 저 상호 형님께서, 어, 너 조진데.
예. <laughs> 아이고, 형님.
음.
아, 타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타, 타로가 지금 올해 열아홉 살이거든요? 네.
예.
아, 나이 차이가 한 일곱 살, 여덟 살 차이 나지 않나요?
<laughs> 일곱 살 아니에요, 일곱 살.
아, 일곱 살, 일곱 살 차이 나는 형님께서 이제 우리 타로에게 뒤끝이 생겨가지고, <laughs> 이렇게 또, 네, 소환하셨는데, 이거, 이거 일 대일 대전 한번 해, 해보셨었나요?
예.
네, 저희 예전에 일 대일 토너먼트를 한번 했었거든요.
아, 그럼, 그러면 룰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치킨 걸고.
일 대일 대전?
일 대일은 이제 정글 몬스터 건들지 않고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네. 네.
정글 상점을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거랑 없게 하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 좀 더 빠른 진행을 하려면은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게 낫긴 해요.
네네네. 어, 알겠습니다. 그, 그러니까 이제 상대편, 어, 베인 크리스탈까지, 어, 부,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상대의 첫 퍼스트 킬을 따거나 아니면 상대의 포탑을 먼저 깨거나 하면 이기는 거예요.
네. 어, 그러면 저희 포탑으로 가죠.
네, 포탑으로.
네, 오케이. 포탑을 먼저 깨면 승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까요, 와인님?
네, 그럼 시작할게요.
네. 아, 재밌겠다.
<laughs>
아, 기대되는데.
야, 장인 대전이.
이것도 자존심 대결이라.
네. 네, 이거 장인, 장인대전이라고 쓰고 자존심 대결이라고 읽는.
그렇죠. <laughs>
네, 방금 영주님께서 상호님에게 먼저 딜 넣으셨거든요. 네.
네.
상호님이, 상호님이 뭐, 형, 형이시죠?
딜 넣었죠.
형님이시죠?
그쵸.
네, 그럼요. 형님은 이제 말이 아니라 손으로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이게 영주가 타로님보다도 어려요.
아, 진짜요?
네.
아, 그럼 뭐 거의 삼촌뻘한테 지금 딜러 온 거 아닌가요?
열 살 차이 아닌가요, 상호님이랑?
와, 열 살 차이. 야,
야,
아홉 살 차이, 아홉 살 차이.
열 살.
아홉 살 차이.
어, 아홉 살이라도 진짜, 와. 그럼 뭐, 상호님이 이거 지시면은 이거 이불킥감이 아니라 이건 이불 찢으시겠다.
저 이거 <laughs> 지붕 뚫고 날아가죠, 이거.
예. <laughs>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베인그룹의 장인대전. 네, 상호님, 그리고 영주님, 영주님, 상호님. 네, 두 분의 레인전.
어, 영주님이 아다지오를 선택했네요.
네, 영주님이 아다지오 레인.
아무래도 같은, 같은 링고로는 아무래도 상호님 이길 자신이 없으니까
아다지오?
아,
아다지오를 선택한 네.
원래 제가 레인 유저가 아니라서.
네네. 아, 자, 근데 이거 저희 스카이프 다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소리 들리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이거.
네, 이거 쉽게 얘기해주면 안 되거든요. 자,
아, 이거 또 조심히 중계를.
아다지오는 서포터 아닌가요?
어, 원래는 이제 서포터로 구- 나온 영웅인데 워낙 스킬 구성이 좋아요.
네. 아,
구성이 좋아가지고 딜러로도 많이 쓰여요.
어.
자, 우리 지금 두 분께서 열심히 씨에스, 네, 드시고 계십니다. 일단 링고 씨에스가 한 개 더 많죠. 이제 상당히 자존심 상하는 일이고요.
<laughs> 어, 지금 일단 상호님이 조금 센스 있게 뭔가를 했는데 이걸 얘기해 줄 수가 없네요.
네. 아, 저도 받긴 했는데, 네, 그러, 그러, 아, 뭘 봐.
아, 저도 봤습니다.
<laughs> 오케이, 봤지, 봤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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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 저거, 아, 저 웬만한 사람들 못하는 건데 역시 국가대표.
그럼요. 역시 국가대표.
아, 이거 상호 조용해진 거 보세요. <laughs> 지금 자존심 걸려 있으니까.
집중을 했거든요. 아, 남자의 아홉 살 어린 동생에게 자존심 세우시는 우리 상호 형님. 네, 과연 게임이 어떻게 될지.
아,
영준님의 체력이 조금 빠졌습니다. 하지만 계속 힐로, 네, 체력을 올리고 계시는 영준님. 자, 초반이라서, 아, 크게, 네, 교전은 벌어지지 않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공속템 권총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 권총이 하나 정도 더 나오기 전까지는 아다지오가 이렇게 맞딜 싸움은 뭐 밀리진 않는데 그렇게 좋지도 않아요.
네. 아, 네. 오, 자, 딜, 어, 딜 교환.
어,
아, 링고의 딜 교환이 훨씬 더 깔끔하게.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약간 패시브 활용을 링고가 잘해주면은
네. 아.
이 렙 때까지는 링고가 좀 더 우세하죠.
음. 자, 여기서 문제. 타로님.
예.
네. 링고의 패시브는 뭘까요?
그 질문 할 줄 알았습니다.
<laughs> 뭔데, 뭐.
<laughs> 일부러 조용히 있었는데 <laughs> 몰라요.
아, 뭔데, 뭔데? <laughs>
아,
<laughs>
아, 이게 링고 패시브가 이제 미니언 막타를 치면, 네, 다음 공격 때 치명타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아,
네.
어, 확실히 이제 고래님이 진짜 캐릭터 연구를 되게 많이 하셨네요.
아, 연, 연구가 아니라 그냥, 아, 하나 아는 거 직거려 봤습니다. 예. <laughs> 유일하게 하는 거.
그럼 고래님, 아다지오 패시브 아시나요?
네. 네, 아다지오 지금 씨에스가 스물두 개. 네, 링고 스물여섯 개.
<laughs>
아, 네, 링고가 좀 더 많이 먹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비등비등하네요, 씨에스는.
그쵸. 거의 뭐 한 두 개 정도 차이 나는데 이 정도는 큰 차이는 아니죠.
네. 아, 계속 근데, 아, 확실히 아다지오가 힐이 있기 때문에, 아, 이 체력 상황에서 계속 영주님이 앞서고 있어요.
그렇죠. 심지어 이게 상우님은 이제 포션을 다 화-, <clears throat> 사용을 했는데 상우님 같은 경우는 아직도 포션이 남아있죠.
아, 이거, 네, 이거 아다지오를 선택한 게 상당히, 어, 주요했지 않나. 어, 지금 포탑 턱밑까지 내려왔습니다. 여기 지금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정글이, 네, 갱을 올 수가 없고, 저, 갱을 오는 일이 없기 때문에, 네.
예. 어, 무조건 실력 싸움이거든요, 저거는.
사실 이건 레인 그냥 어떻게 보면 쭉쭉 밀고 빨리 쇼핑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아, 그렇죠. 자, 그래도 링고가 계속 씨에스 잘 먹어주면서, 어, 밀리고 있지만, 어느 정도는.
지금 보면 이제 체력이랑 마나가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또 도발하네요.
네.
지금 아홉 살 어린 동생이 도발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 저에게, 네, 저게 이제 아홉 살 어리니까 저런 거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들어와 이거죠.
예.
그렇죠. 상호님이 하면은 이거 나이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아, 그, 진상이죠, 진상.
<laughs>
아저씨 진상.
그쵸, 진상이죠.
어, 저 아저씨 진상 부리러 가나요? <laughs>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렇구요. 자, 이거 듣고 있기
아,
이거 중앙상점 안 되죠?
때문에,
근데 뭐라고요? 써도 돼요.
중앙상점 이용할 수 없.
써도 돼요.
네, 우리 영주님 아무것도 몰라요. 어려가지고.
아, 상호,
예,
아, 뭐 어릴
상호님이
예,
때는 그럴 수도 있죠.
확실히
아픔이가 청춘이다.
그럼요. <laughs> 아, 상호님 아이템 사서, 자, 이거 킬 따나요?
아, 이거를
야, 아!
아, 저 이거를, 야, 역시
아,
야, 이, 이것이 어른의 가르침이다.
역시.
이게 지금 동생은 중앙상점 쓰는 것도 몰라가지고 아이템 못 사고 있는데
음.
네.
<laughs>
저희한테, 저희한테 물어보지도 않았거든요, 상호님. 그냥 가서 처음부터 썼어요, 상점을.
네. 그냥 뭐, 룰, 룰 그런 거 뭐, 그딴 거 필요 없고, 이겨야
그렇죠.
룰은 내가 만든다.
되니까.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다.
<laughs> 잠깐만요, 이거 오 분에 끝나겠는데요?
야.
어, 어, 지금 벌써
<laughs>
어, 제가 봤을 때 상호님, 아, 지금 이 악물고 하시는 것 같네요.
포탑이 반피가 나갔어요.
보입니다. 자.
어, 지금 <laughs> 또 상호님 빠지는 거 봐요, 도망가는 거.
아. 야, 근데 진짜 딜 잘 넣으신다, 상호님. 야, 역시 국가대표입니다. 달라요.
아, 또 콤보 넣습니다.
야, 콤보 좋아요. 평타 A 평타.
와, 와.
오, 치열한 접전. 자, 과연
아, 근데
야.
상호님.
오!
와, 이걸 또 사네요.
아,
그걸 저렇게 잡네요.
야, 역시
이거 포탑 깨질 수도 있겠는데요.
네, 여기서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아다지오 나왔는데 아다지오 불이 나게, 네, 뛰어오는데, 자, <laughs> 자,
뭐 끝날 각입니다.
아, 마무리까지.
여기서 야, 이렇게.
자, 이렇게 오 분 만에 장인대전 상호님의 깔끔한 이 킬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네.
아, 이거는 진짜 뭐 거의 압도했네요. 아다지오가 강한 타이밍이 오기 전에 끝내버리네요.
아, 아, 영주님. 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영주님 나가야 되는 거 아닌 건가요?
그렇죠. 이거 서렌을 쳐야 되는데 지금 안 치고 있네요.
아! <laughs> 저기요.
이것도, 이것도 어리니까 가능한 거예요.
아, 어려서 봐주는 거죠? 예.
이것도 나이 많은 사람이 졌는데 안 나가고 이러고 있으면은 그렇죠.
진상이거든요. 네. 술 먹고 삼촌이 진상 부리는 똑같은 짓인데, 아, 지금 뭔가.
<laughs>
네.
아, 영,
얼른 진행합시다. 얼른 진행합시다.
영주님
네.
아, 항, 항복했어요.
항복했어요?
아, 네, 항복, 네.
아, 카운트
아.
아,
들어갔네요.
네, 깔끔해, 깔끔하게 상호님의 승리.
고생하셨습니다.
아, 영준이 이거 굉장히 아쉽네요.
아, 초반에 아다지오가 계속, 어, 피흡을 해주면서, 힐을 해주면서 뭔가 좀 앞서가는 느낌이 들었는데, 어, 영주님의 그 중앙상점 써도 되나요? <laughs> 이 말 나오기 무섭게 바로 중앙상점에서 아이템 사가지고 바로, 예, 킬 따셔서.
네. 영주님 혹시 뭐 억울하고 그런 거 있나요?
이거는 제가 룰을 몰랐기 때문에.
어, 저 근데 이거 인정해야 됩니다, 솔직히.
아,
예.
이건 룰 몰랐기 때문에 이거 그럼 리베, 리, rematch 한번 가도 되나요?
예.
영준이 제가 복수해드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타로야.
아, 타로님이 복수. 타로님 아이디 좀 알려주시겠어요? 제가, 제가 친구 추가할게요.
아, 타로야, 진심이니?
예. 아, 당연하죠.
아, 그러면
어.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